음, 번아웃 시절 어떻게 극복하시나요?
어, 번아웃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희가 뭐 잠깐 콘서트 때 살짝 말한 적도 있긴 하고, 근데 간단하게 라이타임 말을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.
네네. 네. 네.
그 위에도 제가 말했듯이 뭔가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. 지금 당장 뭔가 지금 내 모습이 뭔가 이게 원래 내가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, 이걸 빨리 벗어나야 되라 하면은 더 깊게 빠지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 자체로 조금 그냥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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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뭔가 이거를 벗어나야 돼. 나 지금 뭔가 이걸 위해서 극복하려고 해야 돼. 이런 것보다 그냥 좀, 아, 나야 지금 아, 약간 아픈 상태구나.
음,
약간 조금 지친 상태구나.
음,
인정을 하고 그러면은 그냥 쉬어야 되겠다.
음,
왜냐하면은 그 상태로 있어도 사실 인생이 내 인생이 뭔가 크게 달라지지가 않거든요. 그 조금 잠깐 쉰다고 해서 그리고 그 텐션으로 있다고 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럴 때 정말 다 했으면 좋겠어요.
음,
하고 싶었던 거 평소에 어 그냥 뭐 하루 종일 그냥 집에서 잠만 자도 되고 뭐 그냥 뭐 맛있는 걸 많이 먹어도 되고 열심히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럴 때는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좀 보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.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, 저도 뭐 같은 느낌인데 그 번아웃이라는 거는 진짜 열심히 산 사람들한테 오는 거잖아요.
네,
뭔가 열심히 하고 번아웃은 앞만 보고 가고 앞만 봤기 때문에 이 번아웃이 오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번아웃은 잠깐 내가 멈췄다가 그 전에 해왔던 거 있잖아요.
맞아요.
내가 아, 이렇게 열심히 해서 내가 좀 번아웃이 왔구나. 너 오히려 난 좀 멋있게 생각했으면 좋겠어.
어,
약간 내가 이만큼 여기에 진심이고 너무 많은 나의 에너지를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번아웃이 왔구나.
음.
그리고 잠깐 쉬어도 생각보다 이게 뭐 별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오히려 쉬었을 때 이게 회복될 때 더 성장을 많이 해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번아웃이 올 때 잠깐, 네, 잠깐 쉬는 게 오히려 이득이다.
<clears throat>
라는 생각입니다.
맞아요. 저도 그래서 형 문장, 형이 말한 것 중에 근력 운동할 때도 뭐 쉬었을 이 문장이 되게 공감이 됐어요.
네. 음, 맞아요, 진짜요.
정말 이게 똑같거든요.
음, 음, 음.
운동도 이게 근육이 크려면 많이 쉬어야 돼요.
쉬어줘야 돼요.
오히려 쉴 때가 제일 중요하다고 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
성장.
그래서 똑같은 것 같아요.
음, 그게 맞아요.
정말 쉬었을 때 한 단계 더 성장이 있고 더 강해지고 그런 거고.
똑같, 똑같아요. 네네.
그리고 이 말을 또 꼭 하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막 힘들고 이러잖아요.
음,
근데 사실 이 세상에 정말 엄청난 확률을 뚫고 태어난 거잖아요. 우리 어, 그리고 너무 귀한 따님, 아드님이시고 한 가정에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 존재 자체로 너무 빛이 나는 거를 스스로 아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뭔가 '아 정말 나는 존재만으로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니까 잠깐 힘들면 그냥 내가 중요하니까 내 시간을 갖자.'
네.
요렇게 생각을 해 주면 좋- 좋겠고 정말 존재해 줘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음. 네. 그래서 저는 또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. 막 약간 어디 제가 뭐 보다가 봤는데 어차피 우리는 어 먼지가 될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- 그게 나는 쪼금 어떻게 보면은 위로가 될 때가 있어.
아.
예. 약간 뭐냐면 아 너무 대단하지 않아도 되고 뭔가 너무 거창하지 않고 그래도 상관이 없잖아요.
그렇죠. 예. 예.
어차피 우리는 다 이 한 번 온 인생이라는 이 이 여행에서 그냥 이걸 즐기다 가면 되는 건데 뭐 그렇게 막 하려고 하고 막 이거 막 하는 거는 좋죠.
맞아요. 예. 맞아.
뭐 이왕 사는 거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너무 그것 때문에 나를 갉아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
맞아. 크 제가 제가 최근에 한 생각이 요거예요.
예. 예.
이겁니다.
어차피 저희는 먼지가 됩니다, 여러분.
그- 그런 말이 있잖아요. "아휴 내가 뭔 부귀영화를 누리려고." 이런 말이 있잖아요.
맞아요. 다 똑같아요.
다 그런 데서 나온 거 아닐까.
예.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고 예 다 외계인도 똑같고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, 여러분.
예. 외계인도 똑같고 사람도 똑같고. 맞습-
그런 것 같아요, 쪼금 쪼끔 살다 보면.
음. 정말 맞아요.
네.